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리포트 안 하고 이전에 제가 23년 1월 스터디 결산하면서 리포트 공부 함께 고민하시죠라고 하면서 공지를 좀 드렸었는데 그거 관련해서 언급을 좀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발표했던 나무가도 파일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을까봐 올려뒀거든요. 이 카페에다가 쓰실 분들 쓰시고 양식을 그거랑 같이 업로드를 해놨는데 구글 설문지 링크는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때 언급한 공지를 못 보신 분도 있을 거니까 다시 한번 더 리마인드 해서 해볼게요. 일단 그거 하기 전에 이거 먼저 드릴게요. 나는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것은 후회하느니 실패를 후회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NJ 드마코, 이거 부의 추월차선인가요? 이 저자인데 이 내용이 좀 좋아서 제가 좀 써놨거든요. 원래 제가 이것보다는 필체가 더 좋은데 <laughs> 울트라 펜으로 쓰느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아무튼 새로운 시도를 해본다 라고 좀 좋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개인 유튜브에다가 하는 거니까 뭐 제 마음대로 좀 할게요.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게 하시고, 제가 이전에도 공지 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한다. 유튜브 로만 유튜브 플랫폼에 온라인 스터디를 모집해서 제가 1년 넘게 운영을 해왔고, 서울에 2번 정도 가서 직접 얼굴도 뵙고 인사도 드리고, 또 지금까지 오프라인 스터디로 연결이 되신 형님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리포트를 공부를 같이 해보고 싶다. 그게 첫 번째였고, 제가 또 스터디 없는 달에 제 관심 종목을 보니까 게을러지고 이제 스터디 안 하시는 분들 관심 종목도 좀 궁금해서 다양한 종목을 좀 섭렵하고 싶다. 그리고 제가 그랬던 것처럼 제 주위에 진짜 아무것도 물어볼 사람이 없는 왕초보잖아요. 왕초보분들 있을 테니까 주식 대화 상대할 사람도 없으신 분들이 관심 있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주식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했고, 유튜브도 뭐 영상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600개 이상 올라가 있고, 그러니까 초보가 왕초보한테 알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취지고, 제 의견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이전에 댓글들 보면 리포트 그대로 읽고 블로그 읽고 10분 동안 누가 못하냐 아무나 한다 그런 분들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나도 유튜브 할 수 있다고 해서 유튜브 같이 이거 리포트 해보고 유튜브도 하고 그거 가지고 글로 블로그도 하고 또 자료가 기가 막힌 분도 있으면 그분들끼리 또 모아서 온라인 스터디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방법은 무궁무진하다. 이 조그만 플랫폼이지만 제가 뭐 2000분 정도 있는 플랫폼이지만, 그리고 이제 <laughs> 2000분 있어도 이 역행자라는 책을 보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2000분 있어도 거의 90%는 안 보거든요. 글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9명 중 10명 중에 9명은 안 하고 1명 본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거를 보는 사람에서도 9명은 안 하고 1명 할 거잖아요. 그래서 <laughs> 되시는 분들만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거 이제 금액 나와 있는 거 있는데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여기서 설문지는 유튜브에서 클릭 하시던지 아니면 저희 카페 링크도 같이 걸어 드릴 테니까 카페를 타고 들어와서 이 링크를 눌러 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별표 돼 있는 건 필수사항이라 별표는 다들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성함, 블로그, 유튜브, 카페 운영 중이면 필명을 써주시라 라고 했고, 성함은 무조건 써야 되고, 그다음에 나이, 성별, 거주지, 연락처 필요시라고 했는데 혹시 연락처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나이, 성별, 거주지까지만 해주시면 되고, 직업 및 직급 이거 필요하신 분들만, 이건 필수사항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투자 기간 및 주관적인 투자 서적, 이것도 필수사항 아니라서 넘어가셔도 되고, 필요하신 분들은 써줘도 되고, 그리고 이거 리포트 요청 2주 이내 리포트 요청을 저한테 해주시는데 제가 2주 이내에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 이 공부를 해서. 근데 제가 종목 하나를 보면 최소한 3시간 이상은 보니까 뭐 금액 산정하는 게 더 어려웠어요. 근데 이게 최저임금이 23년 최저임금이 9,620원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3시간. 그래서 28,860원 입금 확인. 2주 이내에 하는 걸로 조건을 하고, 이거를 입금해 주시면, 해주시고, 제가 2주 안에 업로드가 안 되면 6만원으로 입금을 해드린다.
글쎄요. <laughs> 이렇게 마케팅 서적 같은 걸 보니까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금액이 없으면 너무 희소성이 없게 생각하고 휘발성인 지식으로 정보라고 생각하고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더 크게 뭐 금액을 잡으려고 했는데 약간 허들을 낮춘다는 의미에서 28,860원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써놨지만 너무 혹시라도 수요 공급 원리로 큐가 사람이 많아지면 가격은 P는 인상할 거다라고 미리 공지를 드리고, 그 다음에 계좌번호랑 제 메일 주소 남겨드렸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한 종목 이제 제가 공부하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는 필수 항목은 아닌데 같이 공부하실 분들은 제가 이전에 저한테 종목을 주셨던 분한테 다시 종목을 드릴 거거든요. 메일로. 그러면 그 종목을 공부해서 저한테 다시 파일을 주시면 제가 3만원을 다시 돌려드린다 라고 써놨습니다. 그리고 리포트 그 종목으로 제가 하는 것처럼 하면 되거든요. 저희 온라인 스터디 하셨던 분들도 발표할 때 제가 녹화해서 업로드 하잖아요. 지금 뭐 스터디 하신 분들 보실 테니까 그런 취지에서 본인이 글로 쓰고 직접 말로 뱉어서 업로드 이제 저한테 메일로 주시면 되는데, 그 작업까지 해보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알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3만원을 입금을 해드릴 거다, 계좌로. 그래서 이분들은 계좌를 남겨주셔야겠죠, 저한테 메일 주실 때. 그리고 제가 근데 이제 이거를 2주 이내에 처리를 못 하시면 입금은 중지가 된다. 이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두 종목이잖아요. 저한테 한 종목 주셨을 때 제가 제 생각 넣어서 리포트랑 보고 올릴 거고, 또 제가 원하는 종목을 드리면 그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거니까 서로 한 종목씩 공부하는데 그냥 하기에는 너무 조금 의지가 부족하니까 금액을 좀 걸어놓고 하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저희 지인들도 좋고 스터디 하시는 분들 좋고 누구든지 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해가 왔으니까 새로운 거 좀 해보고 싶어서 그렇거든요. 또 저한테는 도전이니까 안 되면 말고, 저는 이제 <laughs> 유튜브로 했는데 안 되면 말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저희 이번에 유튜브 가입자분이 오셔서 텔레에 오셨는데 김성땡님 유튜브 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유튜브 가입자분들은 매달 한 종목씩 언급해 주시면 제가 그 종목들은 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 형님들은 또 올려주신 종목을 말씀해 주지 않더라고요. 제가 근데 유튜브 가입자분들도 VVIP죠. 이분들 15개월 이상씩 뭐 17개월씩 하고 계시니까 3월달 4월달쯤에 제가 서울 가서 한번 또 얼굴 뵙고 제가 식사 대접하기로 했거든요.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또 한 번 더 드릴게요. 이번 기회를 삼아서. 아무튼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실 분들은 저한테 폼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바로 메일로 연락드리고 같이 소통하시죠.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